안녕하세요, 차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현대자동차 23년 4월 생산일정 안내 영상입니다. 빠르게 생산일정 설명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각 차량 생산일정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현대자동차 신형 아반떼 차량입니다. 아반떼 차량 납기는 가솔린 LPI 차량이 3개월, 하이브리드 모델이 12개월 이상, N2.0 터보 차량이 1개월 걸린다고 합니다. 다음 차량은 그랜저 차량입니다. 그랜저 차량 2.5 가솔린 4개월, 3.5 가솔린 6개월, LPI 모델 5개월, 하이브리드 8개월 소요된다고 합니다. 특이사항으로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1, 2, 블랙 잉크 옵션 선택 시 납기 지연 있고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패키지 옵션 선택 시 납기 지연 된다고 합니다. 캘리그래피 트림 포함입니다. 마지막 특이사항으로는 LPI 생산 제약으로 추가 납기 걸린다고 합니다. 다음 차량은 G70 차량입니다. G70 차량 전사양 1.5개월 소요됩니다. G80 차량입니다. G80 차량 1개월 소요되고 있습니다. G90 차량입니다. G90 차량도 전사양 2개월 소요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은 코나 차량입니다. 코나 차량 가솔린 N라인 포함 2개월, 하이브리드도 2개월 동일하게 소요되고 있습니다. 투싼 차량입니다. 투싼은 가솔린 N라인 포함 5개월, 디젤 모델이 4개월, 하이브리드 10개월 소요되고 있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썬루프 옵션 추가 시 납기 지연이 있습니다. 산타페 차량입니다. 가솔린 모델이 2.5개월, 디젤이 1개월, 하이브리드 12개월 이상 소요된다고 합니다. 다음 차량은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 팰리세이드 차량은 썬루프 추가, 미추가로 납기 나뉘고 있고 가솔린 모델이 썬루프 미추가 시 1개월, 추가 시 2개월, 디젤 모델도 동일하게 썬루프 미추가 시 1개월, 추가 시 2개월 소요되고 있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라이프스타일 VIP 패키지 파츠 선택 시 추가 납기 지연이 있습니다. 다음 차량은 GV60 차량입니다. GV60 차량 3개월 소요되며 19인치 휠 선택 시 추가 납기 지연이 있습니다. GV70 차량입니다. GV70 차량 7개월 소요되고 파노라마 선루프 선택 시 추가 납기 지연이 있다고 합니다. GV80 차량입니다. GV80 차량은 가솔린 2.5 터보 7개월, 디젤 7개월, 가솔린 3.5 터보 8개월 소요되고 있고 특이사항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시 납기 지연 있고 2열 컴포트 패키지, 파퓰러 패키지 미선택 시 추가 납기 지연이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차량으로는 스타리아 차량입니다. 스타리아 차량 투어러 모델이 디젤 4개월, LPI 12개월, 라운지 모델 디젤 5개월, LPI 12개월, 카고 3인승 디젤 2개월, LPI 12개월, 카고 5인승 디젤 3개월, LPI 12개월 소요되고 있습니다. 특이사항은 LPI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납기 장기화와 듀얼 선루프 투어러 라운지 모델로 선택 시에 추가 납기 지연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4월 현대자동차 생산 일정 안내드렸습니다. 각 차량 정보와 견적이 궁금하시다면 유튜브 채널 상단 링크나 댓글 링크를 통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팀장이었습니다.